쏟아지는 물결이야. 분열! 만물의 본질이야. 물질 재구성! 물질 재구성! 분열! 쏟아지는 물결이야. 하이! 야! 물질 재구성! 약점 발견! 분열! 조건 충족! 분열! 조건 충족! 분열! 조건 충족! 분열! 위험 끝없는 진리여.
햇빛의 치유의 손길. 아크, 응? 후! 야, 자연.
변수 제거! 쏟아지는 물결이야. 약점 발견! 차! 야! 효율 증가. 물질 재구성! 야! 재생.
맡겨주세요. 야! 햇빛의 선물. 하! 자연.
변수 제거! 혀! 끝없는 진리야. 약점 발견!
물질 재구성. 재생.
만개! 핫! 야! 아, 자라나라! 만물의 기운! 아, 자연 법칙.
변수 제거. 조건 충족. 하! 쏟아지는 물결. 하이! 야! 물질 재구성. 재생.
맡겨주세요. 에? 햇빛의 선물! 자연의 법.
변수 제거. 하이! 야! 혀! 끝없는 진리여. 실험 시작.
새로운 발견이 있기를.